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여호수아서 구 장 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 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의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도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에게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자들이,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아멘. 어, 우리가 오늘 여호수아서 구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아침 묵상합니다. 어, 어제 본문 여호수아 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이 에발산에서 언약을 갱신하고 하나님의 법을 낭독한 사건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번제를 드리고 돌 위에 율법의 말씀을 기록하면서 남자와 여자, 어린아이, 거류민을 포함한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됩니다. 이것은 그들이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도 하나님 말씀 위에 서야 한다는 언약 공동체를 재확인하는 일이었죠. 그런데 이러한 에발산의 언약 낭독 이후 오늘 본문 여호수아 구 장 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어제의 상황과는 사뭇 다른 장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에발산에서 율법을 낭독, 낭독하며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리라 라고 서약했던 그 백성들이 며칠도 지나지 않아 자신들 스스로의 판단으로 인해 또다시 위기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아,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아, 기브온 사람들이 낡은 신발과 곰팡이 핀 떡으로 자신들을 위장해 찾아오게 되죠. 이들은 이미 이스라엘이 얼마나 강력한 민족인지, 그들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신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의 자구책을 낸 것이 가서 거지 행세를 하고 그들과 화친을 맺자 하는 것이 그들의 전략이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말과 외모, 손에 잡히는 증거를 근거로 판단하고 말았죠. 그 결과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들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짧은 한 구절이 오늘 본문의 중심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땅의 모든 이방 민족과 언약을 맺지 말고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막상 현실의 상황 앞에서는 보이는 것과 합리적인 판단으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결국 그들은 실패하고 말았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실패는 기브온 족속의 속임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지 않은 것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은 순간 그들의 신앙은 방향을 잃었고 말씀의 기준은 인간의 경험과 판단 아래로 내려가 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 구 장의 말씀은 표면적으로 보면 한 이방 민족의 교묘한 속임수의 이야기지만 그 내면에는 정착 이후 무뎌진 이스라엘의 신앙의 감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 이스라엘은 여리고와 아이성을 차례로 무너뜨리며 성공과 자부심을 얻은 상태였습니다. 그들에게는 이제 하나님께 직접 물어보지 않아도 될 만큼 익숙한 신앙생활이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에서는 어떻습니까? 광야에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그들의 방향을 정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정착한 후에는 스스로 판단하려는 마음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그들이 무너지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 하나님께 묻지 않는다라는 것은 영적인 허약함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영적 허약함이란 단순한 게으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하나님보다 자신의 판단을 더 신뢰하려 하는 죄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물어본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기도입니다. 기도가 줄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묻는 습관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뜻보다 효율을 먼저 따지기 시작할 때 우리는 더 이상 기도하지 않죠. 그리고 신앙은 이미 내면에서부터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 이 여호수아서 구 장의 기브온 사건은 바로 그들의 이러한 영적 허약함이 드러낸 징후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먼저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것은 영적 허약의 시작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기브온 사람들의 계략에 속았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속임이 아니라 영적 감각의 상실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바로 이전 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했지만 그 말씀을 기억했을 뿐 묻는 삶으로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건강함은 언제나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는 힘, 그 힘에 달려 있습니다. 묻는다라는 것은 의심에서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의 표현인 것이죠. 묻지 않는다라는 것은 반대로 우리의 신앙이 강해서가 아니라 이미 자기 확신이 너무 커졌다는 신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이스라엘과 같은 영적 허약이 있습니다. 기도보다 판단이 빠르고 말씀보다 감정이 앞서며 물어보는 것보다 효율성 있는 무언가를 선택하는 것. 하나님께 묻기보다 이건 분명히 이렇게 해야지라는 확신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께 먼저 묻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스스로 무언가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순간 나의 모든 작은 결정 하나까지도 주님께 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묻지 않은 우리의 실패 속에서도 은혜의 질서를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은 속임을 당하고 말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실수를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구속의 질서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이미 맺은 언약을 깨뜨리지 않게 하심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언약의 무게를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아, 그래서 나중에 이 기브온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 아, 구 장 이십칠 절에 따르면 이 기브온 사람들은 훗날 성막과 성전을 섬기는 이스라엘의 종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자를 버리지 않으시고 그의 허약한 믿음을 통해 다시 말씀의 자리를 회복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실수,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 자녀들의 실수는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시 물어야겠다라는 그 마음을 먹게 하는 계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실패가 끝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배우는 통로로 변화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너진 곳에서 하나님의 길을 내시는 그 주님의 은혜, 그 은혜를 충분히 충만히 묵상하는 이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묻지 않는 자리에서 얼마나 많은 실수를 했는지 이 시간 고백합니다. 기도 없이 판단하고 말씀 없이 결정했던 우리의 허약한 믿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어떤 일에도 주님께 먼저 묻는 그 신앙의 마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그 묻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와 실, 우리의 실수와 실패 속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